네, 오늘은 신명기 5장 16절의 말씀 중심으로 효도는 축복의 통로입니다. 네. 5월달은 가정의 달입니다. 어린이 주일도 있고 어버이 주일도 있고, 네, 스승의 날도 있고, 네, 다 있어요. 근데 오늘은 특별히 효도에 대해서 좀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조선일보에서 조사를 한 거 있는데, 어버이날 받고 싶은 선물, 어르신들이 어버이날에 무슨 선물을 받고 싶느냐. 첫째로는 50%가 50%, 절반이 현금으로 원해요. 현금. 현금. 스승의 날도 있었어요. 현금을 받고 싶은 거야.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20%가 임플란트 건강검진, 임플란트. 세 번째가 휴대폰, 최신 휴대폰, 전자제품, 뭐 그렇답니다. 여러분들 자녀들에게 현금 받으셨어요? 네. 저는 어버이날 받았습니다. 어버이날 자녀들과 함께 하고 싶은 일, 여행 가고 싶, 여행. 1순위가 여행 가고 싶다. 그 다음에 좀 자녀들하고 대화를 좀 하고 싶다. 그리고 식사, 외식 좀 하고 싶다. 뭐 그런 것들이 부모가 원하는 거예요. 부모가. 부모가 건강할 때 잘 하시기 바랍니다. 부모가 내가 자식인지 알 때 잘하세요. 장인, 장모도 부모님이니까. 저도 장인, 장모가 계셔요. 예. 늘 좀 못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챙긴다고 하지만은 늘 좀 부족하다 그런 생각하고 있습니다. 부모가 자식들에게 상처받는 거. 첫째로는 아버지와는 말이 안 통합니다. 엄마하고는 말이 안 통해. 제일 상처받아. 어릴 때는 말이 통해놓고 크니까 말이 안 통한다. 그 말이 안 맞죠. 그 다음에 핸드폰 이름을 잘 못해가지고 애들한테 물으면 이것도 못하면 이것도 못해요. 그런데 무시하고.
그 다음에 멀리가 있다 하더라도 요놈들이 바빠서 못 찾아갑니다. 요거 바쁘다는 핑계. 부모들이 상처받는 거에 그걸 합니다. 미국에서는 부모들이 제일 좋아하는 여행이 있는데 나이아가라 폭포로 가는 것을 좋아한대요. 나는 나이아가라 폭포 갔다 와가지고 사진을 많이 찍어놨어요. 동영상도. 다음에 기회 있으면 한번 보여드릴게요. 근데 부모들이 왜 그리 가냐? 나이아가라. 내 나이야 빨리 떠나라 이거예요. 떠나라. 그 뜻이 원래 아닌데 이제 그 어르신들이 나이아가라. 나이야 가버려라 그 말이에요. 이 부모들은 자녀들 위해서 살아. 우리 옛날 부모들은 가난을 대물림하지 말자. 그래서 자녀들 위해서 기도하고, 우리 새벽 예배 때 기도하지요. 자녀들 위해서. 하나님 첫째 아시지요. 둘째 아시지요. 왜 그렇게 기도할까? 자녀들이 다 잘되고 복되고 풀리기를 원해서 그 기도하는 거예요. 우리 선배들도 다 그렇게 기도했어요. 그래서 우리나라가 이만큼 살게 됐다고요. 근데 자녀들은 잘 몰라. 그걸 잘 몰라서 늘 부모 마음 아프게 하고 말도 안 통해요. 상대도 안 할 날이고. 물고기만도 못해. 가시 물고기는 어미가 새끼를 낳으면요, 그 애비가, 아버지가 그 새끼들을 입에 넣었다 뺐다 넣었다 뺐다 그렇게 한대요. 왜냐하면 산소 공급을 하려고. 그리고 또 다른 물고기가 잡아먹으면 안 되니까 그 아버지 입주위에 모였다가 아버지가 확 하면 또 입안에 들어갔다가 나왔다가. 그래서 애들이 크면 이제 먹을 게 없으면 어떡하냐. 아버지가 아무것도 안 먹고 있다가 영양실조로 죽어. 죽으면 그 새끼들이 그 죽는 아버지, 죽어가는 아버지의 살점을 뜯어먹고 큰다는 거예요. 부모가 여러분들을 그렇게 길러내셨는데 지금 돌아보면 부모한테 너무 못하고 있는 거 아닌가.
자식을 향한 부모의 마음을 조금이라도 헤아렸으면 얼마나 좋겠나. 그 서울에 가면 효자동이라고, 효자동. 사실은 효자동이 뭐 춘천도 있고 많아요. 많은데 특별히 서울의 종로에 있는 효자동은 그 아버지가 낮잠을 주무시는데 그 손주가 귀여우니까 손주를 옆에 두고 낮잠을 주무시다가 아버지가 권해가지고 손자를 막 깔아 죽였어요. 어? 그 아들이 바깥에 일하고 돌아보니까 아버지한테 손주가 깔려가지고 새까맣게 죽었으니까 기가 막힐 노릇이야. 그래서 그 자기 아들을 안고는 볼때기를 때리면서 어? 요놈이 할아버지 마음 아프게 심려를 끼쳤다고 따귀를 세게 때리는 거야. 아, 그랬더니 이 애가 죽었던 애기가 재채기를 하면서 살아났다는 거야. 깔아서 죽인 아버지를 뭐라 한 게 아니라 네가 아버지 앞에 죽으면 쓰겠느냐? 어? 그래서 아버지 마음을 아버지가 깨면은 얼마나 마음이 아프겠냐. 그렇게 효자였다 이 말이에요. 그것이 소문이 나가지고 그 임금님이 그 효자가 사는 동네구나. 그래서 효자동이라고 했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정말로 부모를 잘 공개하고 있습니까? 여러분들 손주들 있죠? 손주들. 요즘에 손주들은 정말로 효도를 모르고 자라요. 효도를 모르고 자랍니다. 그렇기 때문에 부모들, 그 할머니한테 손주들을 데리고 가야 돼. 가서 그 효도하는 모습을 자꾸 보여줘야 돼. 박명자 권사님 같으면 친정 어머니한테 애들 데리고 가야 돼. 가서 얼굴도 보여줘. 그 효도하는, 너네 좀 봐라. 그게 아니라 내가 효도하는 모습을 그들이 보고 그들이 따라하도록 가르쳐야 된다고.
아멘. 중요한 거야. 내버려 두면 안 되는 거야. 여러분 생각에는 편하게 이거 뭐 지네가 알아서. 그래서 우리나라 앞으로 장래가 어렵다는 거야. 지금. 효도할 저 부모 어른들을 공개하지 못하는 참 중요한 거죠. 또 신앙훈련도 한 가지. 자녀들이 집에 오면 교회를 데려와야 되는데 애들하고 노느라고 교회 못 나오고 또 교회 가든지 말든지 이렇게 챙기지도 않고, 여러분 정말로 그 하나님 앞에 죄 짓는 거라고. 자녀들이 오면 먼저 기도하고 식사할 때도 먼저 기도하고 그렇게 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야 아이들이 신앙훈련으로 이미 머리가 커가지고 여러분 어릴 때 안 하면 말 듣지도 않아요. 그러니까 애들이 오면 꼭 식사할 때 기도하고 새벽 예배 나올 때 새벽 예배 나오는 것도 다 가르쳐주고, 그래야 애들이 옆에서 보고 부모한테 배우지 누구한테 배우겠어요. 맨날 자녀를 위해서 기도한다면서 자녀 뭘 놓고 기도하냐고. 맨날 잘 되기만을 기도. 그게 잘 되는 거냐고요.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을 사랑하고 예수를 잘 믿어야 그게 복이 되는 건데 그것도 모르고 그냥 애들 터지면 그냥 그거 놓고 기도하고 뭐가 안 되면 그거 놓고 기도하고. 왜 그게 잘 안 되냐 애들이. 그런 일 때문에 안 되는 거예요. 부모가 애들을 못하게 만드는 거예요. 못 살게. 주일날 뭐 안 나와도 그만이야. 이렇게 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이 하나님이 백성들을 사랑하고 복 주려고 하나님이 중요한 법칙을 만들었는데 그게 바로 효도, 효도. 효도 가운데에 복이 있는 거예요, 여러분. 효자 집안. 우리 인류 역사상 불효하는 나라는 망하게 돼 있어요. 불효. 효도. 자녀들에 위해서 기도하고 늘 기도해요. 그리고 기도뿐만 아니라 자녀들에게 믿는 모습을 보여야 돼. 부모가 교회를 나가다 말다 이렇게 하면 애들도 원래 교회는 나가다 말다 하는구나. 그러지 않겠어요? 그러니까 자녀를 위해서 기도하고 본을 보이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 원합니다. 에베소서 6장 3절에 보니까 효도할 때 하는 일마다 잘 된다. 또 땅에서 건강과 장수의 복을 준다. 출애굽기 20장 12절에 보니까 네 부모를 공경하라. 나 여호와가 네게 준 땅에서 생명이 길리라. 효자들이 생명이 길어요. 여러분 자녀들 오래 살기 원합니까? 효자는 부모가 만든다고 그래요. 그 어떻게 만들겠어요? 뭘로 만들어요, 여러분? 내가 신앙의 본을 보이고 내가 내 부모한테 효도하는 걸 자녀들이 보게 하고 그래야 되잖아요. 땅에서 잘 되는 형통의 길, 그리고 하늘의 상급을 쌓을 수 있는 비밀이 있는데 그게 바로 효도다. 아멘. 효도하시기 바랍니다. 한 가지 아주 재미있는 웃기는 얘기가 있는데요. 어느 고을에 소문난 효자가 있었어요. 우리는 뭐 효도 잘 안 했지만은 효자가 있어서 그 부임한 원님이 그 소리를 듣고 그를 불렀어요. 상을 주려고. 상을 주려고 그를 불러가지고 너는 어떻게 하고 있냐 하고 물어봤더니 아침에 인사하고요. 또 아버지가 아프면은 주물러 드리고요. 또 아주 맛있는 거 있으면 드리고 바깥에 가서도 맛있는 거 있으면 싸서 드리고요. 그렇게 한다는 거야. 잘하고 있구나. 그리고 아침에 추울까봐 신발을 품에 넣었다가 따뜻해지면 신겨드리고요. 응? 아침에 목마를까봐 물도 자리끼라지 물도 머리맡에 두고요. 이제 그런 얘기를 쭉 한 거예요. 그래 이제 그 원님이 그 얘기를 쫙 듣더니까 그러면 어머니는 언제 돌아가셨느냐 했더니 예, 제 어머니는 15년 전에 세상을 떠나셨고 아버지 한 분이 외롭게 살아 계십니다. 그래? 그 소리를 듣더니 그 이방을 불러가지고 저놈을 당장에 형틀에 묶고 곤장으로 죽지 않을 만큼 두드려 펴라. 그래서 사람들이 깜짝 놀랐는데 뭐 원님이 말씀하니까 형틀에 묶고 이제 그 곤장으로 때리는 거야. 때리면 더 막 고통스러워할 때에 원님이 뭐라 하냐면은 저놈은 제 마누라와 함께 살면서 아버지를 15년 동안 혼자 살게 하는 불효라. 어? 진짜 네가 효자라면 아버지를 장가 보내줘야 하지 않겠냐? 어? 자기는 마누라하고 살면서 아버지는 혼자 내버려두는 고얀 놈이 이놈이 효자란 말이냐? 응? 사람들이 그 말을 듣더니 끄떡끄떡 하는 거예요. 야, 정말로 훌륭한 원님이 오셨군. 자녀는 부모가 뭘 원하는지도 모르고 있는 거야. 오늘 첫째로는 현금 원하고, 두 번째는 임플란트 원하고, 장로님도 임플란트 해야 돼. 어? 핸드폰도 최신형으로 하고, 현금도 원하고. 자녀들이 그렇게 했어요? 장로님? 대답 안 한 거에 뭐 별로 재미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를 우리가 자녀들 요놈들 괘씸한 거 그거 아니야. 내가 그 훈련을 안 사서 그래, 어릴 때. 뭐 장로님네 애들이랑 우리랑 똑같아요. 나는 25일 날 올라가면 보자 하니까 가봐야 알지만, 어? 용돈을 줄지 뭐 줄지. 어? 내가 갔다 와서 내가 내 문제는 얘기했지만 여러분들 잘 해야 돼. 동환이 원준이도 교회 데려 나오고 아침부터 해가지고 해야 돼. 내버려둬서는 안 돼. 어떻게 해서도 하고, 그리고 할머니도 기도하는 모습도 보여주고, 할머니한테 보는 건 뭐냐면 욕하는 거. 야, 이 새끼들아, 야, 이놈들아, 막 이런 거 <laughs> 보여주면 걔들도 커서 야, 이놈들아 그렇게 하는 거야. 어? 부모가 진짜로 내가 정말로 부모에게 잘하고 그런 걸 보여야 된다니까. 명자권사님도 이제 추도 예배 할 때가 다 돼가는데, 그죠? 그때는 손주들도 다 불러야 돼. 보여줘야 된다고. 보여줘야, 아, 이렇게 부모한테 효도하는구나. 그래야 겨들도 부모한테 하는 거야. 아멘. 그래요. 부모를 공경하는 것이 오늘 보니까 바로 축복의 통로다. 제목이 축복의 통로다. 그러면 유대인들은 어떻게 하느냐? 유대인들. 에? 유대인들, 하나님 백성들은 어떻게 하냐?
유대인들은 부모 공경이라는 계명으로 한 사람의 인격적인 성숙도를 판단한다. 부모 공경을 잘하는 것이 인격적으로 아, 이분은 훌륭하구나, 그 판단 요소라는 거예요. 우리 같으면 전부 뭐요? 카트 다 안 되는 거예요. 자격이 없어. 유대인들은 자기 부모를 공경하지 않고 다른 사람을 사랑한다? 그건 다 거짓으로 본다는 거예요. 탈무드에서 부모에 대해서 두 가지를 얘기하고 있는데, 첫째는 자녀가 부모님을 경외하는 것이 효도. 부모님의 경외는 자녀가 아버지의 자리에 서지 않고 아버지의 자리에 앉지 않고 아버지의 말씀을 거역하지 않는다. 집에 가면 아버지의 자리가 있어. 우리 같으면 아무데고 뭐 자리도 어디 있어, 자리가. 할머니 자리가 어디 있어, 그냥. 지가 차지하면 지 자리고. 아버지의 자리에 앉지도 않고 또 거기에 서지도 않는다. 아버지 계신 곳. 그리고 마지막으로 아버지의 말씀을 거역하지 않는다. 저는 우리 딸 자랑을 많이 했지만 우리 딸은 평생 내 말을 거역하지 않았어요. 뭐 거역하지 않을 정도로 뭐 심한 걸 얘기한 적도 없지만은 그나마 뭐든지 얘기해도 꼭 걔가 듣더라고요. 나이가 지금 48인데 아들은 좀 안 그렇지만 그거 참 중요하거든요. 둘째는 부모님을 공경하는 것으로 자녀가 부모에게 의식주를 제공해주고 들고 날 때 부축해드리고 또 그런 것은 기본이고, 아버지가 안 계실 때 식사를 하게 되면 아버지의 의자를 그냥 둔다는 거야. 그러니까 아버지가 여기 계시는 걸로 빈자리를 둔다는 거야, 그 사람들. 그러니까 그만큼 부모를 하나님 다음으로 경외했다는 거죠. 그리고 또 그들은 늘 아버지가 자녀들을 위해서 축복해 준다는 거야. 그러니까 기도하는 거야. 언제 주로 기도하느냐? 식사 때. 그러니까 자녀들이 오면은 뭐 밥을 먹든지 말든지 그게 아니라 식사 어디 외식해도 기도해 줄 수 있는 곳을 골라야 돼. 맛있는 거 이 따지는 게 아니라 시끌벅적 그게 아니라 조용한 데 가서 내가 자녀들을 위해서 축복 기도해 주는 대로 골라야 돼, 아버지가. 그래서 거기서 축복 기도해 줘야 돼.
장로님 그렇게 하세요? 몰라, 뭐 하는지 안 하는지. 하고 또 자녀들 중에서 좀 힘들고 어렵다고 하면 가서 손을 얹고 기도해줘. 또 옆에 앉혀서 일로 와 하고 다른 자리 좀 바꿔라 하고 손잡고 기도해줘. 하나님, 우리 둘째에게 힘을 주시옵소서. 소망을 주시옵소서. 환난을 이겨낼 수 있도록 주님 용기도 주시고 하나님이 살아계심으로 그를 험지에서 구해 주시옵소서. 지금 너무 어려운 처지에 있사오니 하나님 그것을 딛고 일어설 수 있게 하시고 지금 어려움이 오히려 발전의 발판이 되게 해 주옵소서. 그렇게 기도해 주면 얼마나 힘이 되겠어요. 아멘. 크게 아멘도 안 하고 강도사님도 승우가 오면은 1000번이도 중요하지만 승우가 뭐 1000번째 기도를 듣겠어 뭐 하겠어. 승우 오면은 에이, 몰라. 지가 밥 먹든지 말지. 그게 아니라 걔가 밥 먹기 딱 준비해놓고 숟갈 들기 딱 전에 옆에 앉아가지고 승호야 기도하자. 하나님 우리 승호 아시지요? 어디가 있든지 하나님이 불꽃 같은 눈동자로 지켜주시고 걸음걸음을 인도해 주시고 하는 일에 복을 주셔서 일거리가 많게 하시고 건강도 지켜주시고 사람들로부터 인정받는 아들, 복된 아들, 건강한 아들, 열리는 아들 되게 주옵소서. 그렇게 기도하면은 앞으로 그렇게 기도하고 녹음해서 가져와 봐요. 숙제를 내야 돼. 이는 뭐 말도 없고 뭐 나가면 나가고 더 가면 더 가고 박명자는 남 얘기가 아니요. 박명자 권사는 뭐 아이고 그 집이 그럴까? 응? 황윤인의 집에 그 우환이 있다는데 가봤어? 가봤어 안 가봤어? 그 못 가면 전화라도 기도해주고, 어? 하나님 우리 성재가 다쳤답니다. 하나님 우리 성재 속히 회복되게 하시고, 어? 성령께서 친히 아픈 곳을 만져주시고 속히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성재가 힘들고 어려운 삶을 산다 하더라도 인생길에 주님이 앞서서 지켜주시고 용기도 주시고 사명도 주시고 능력도 주시옵소서. 이번 일로 인해서 다시는 다치는 일이 없게 하시고 하나님이 어디 가서나 동행해 주시옵소서. 아, 그렇게 기도하면 교회가 힘이 나고 또 할머니의 기도 속에서 믿음도 자라고 얼마나 좋겠냐고. 그렇게 생각하면 아멘. 크게 아멘. 우리는 새벽에 나와서 자녀들에서 기도합니다. 하지만 본인들이 보고 듣도록 더 잘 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부모의 손에서 축복이 내려가도록 돼 있어요. 그렇게 만드셨어. 아멘. 교회에서도 목회자가 성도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잖아요. 헌금 기도도 제가 할 때 있잖아요. 그렇게 하잖아요. 그렇게 되는 거야. 가정에서는 부모가 말하자면 제사장이야. 그러니까 부모가 자녀들 놓고 안수 기도해도 괜찮고 뭐든지 괜찮은 거야. 축복 기도해 주세요. 하나님, 우리 셋째 아시죠? 어디에 가서나 인정받고 존경받게 하시고 저의 삶의 지경이 넓어지게 하시고 일평생 돕는 자들이 줄을 잇게 하시고 아멘. 이른 봄에 꽃이 피듯이 저의 인생이 활짝 피게 하시고 성령께서 도우시고 평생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으로 인도해 주옵소서. 저에게 필요한 것이 있습니까? 푸른 맑은 시냇가로 인도하시고 영원토록 저의 영혼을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아, 그렇게 기도하는 부모가 되면 얼마나 좋겠나. 그렇게 한번 설교했더니 목사님 나는 기도할 줄 모릅니다. 내가 그 소리 할 줄 알았어. 그때는 어떡하냐? 하나님 둘째 아시지요? 따라합니다. 하나님 둘째 아시지요? 아, 그것도 못하는 사람이 어디 있어? 어? 그리고 둘째 아시죠 하면 나는 더 잘 알지. 하나님도 알지만 어? 그가 안고 일어선 것도 아시는데 하나님 그의 길을 활짝 열어주옵소서. 아, 그것도 못하냐고. 길 열어달라는 거 못하냐고. 또 벌떡 일어서게 해주옵소서. 그것도 왜 못해? 기도는 자식이 부모한테 하듯이 하면 됩니다. 그러므로 오늘 제목이 효도는 축복의 통로입니다. 자녀들 보고 나한테 효도하라 그렇게 할 게 아니라 내가 효도하는 모습을 자녀들이 보고 배우도록 해야 되고 내가 신앙생활하는 모습을 자녀들이 보고 배우도록 해야 되는데 자식들이 오면 일요일날 주일날 놀러 가는 걸 좋아하고 어?
참 이거 생각해야 돼. 정말로 여러분 생각해야 돼. 그런 것을 통해서 축복의 통로가 된다는데 축복의 통로를 우리가 막고 있지 않느냐. 다시 한번 생각하면서 이 5월달이 가정의 달인데 5월달만 가정의 달이 아니라 1년 내내 가정의 달이 되기 원합니다. 할렐루야. 기도합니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